탈색을 많이 하셨다, 그죠?
네.
탈색을 계속 탈색만 하셨어요? 그러면
그 뭐지, 흰머리 염색하는 게 너무 지겨워서 그 고잉 그레이 하려고 해달라고 그렇게 했는데 이렇게 됐어요.
어. 네. 아, 네네. 네. 네. 아.
그래서 탈색은 음, 한 세 번, 전체 탈색을 한 세 번 정도 하고 뿌리 쪽에 또 한 번 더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도저히 머리를 감았는데 머리가 여기서 이렇게 손가락이 내려가지를 않고 도저히 안 되겠어서 제가 지금 친정 온, 온 김에 여기서 저 서울이요.
아. 네. 어디 사세요? 헉, 서울에 사시는데.
네, 친정 온 김에 그냥 하려고 검색하다가 이제 여기가 나와서
아, 네. 하려고. 새치컵을 어떤 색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하실 거예요?
어떤 색이 그, 그 전에는 그냥 계속 브라운으로, 네, 되게 연한, 그러니까 네, 밝은 색으로 했었거든요.
브라운, 일반 브라운으로. 어. 밝은 색으로. 밝은 색을 좋아하세요?
네, 너무 인상이 원래 제 모발색은 검정인데 인상이 너무 세 보이고 그런다고 그래.
음. 음.
아니에요.
음.
<laughs> 네.
이제 피부도 깨끗하시고 이제 포인트로 이제 입술 색깔도 딱 그렇게 하시니까 블랙이 가장 어울릴 것 같은, 오히려 세련되게끔 가려면은 블랙으로 새까맣게 해서 반짝반짝 윤이 나는 그런 머릿결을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우리가 보여지는 게 색이기 때문에 색깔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음,
복구가 잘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색이에요. 왜냐하면 복구는 지금보다는 나아질 거니까. 그래서 블랙을 싫어하시면 브라운 쪽으로 가는데, 브라운이라 하더라도 조금 어둡게 하셔야지만 퀄리티가 나와요.
음,
왜냐하면 흰머리는 우리가 노화된 모발, 건강한 모발은 멜라닌 색소와 단백질이 가득 차 있는 모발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 검은 머리가 자랐잖아요.
네, 네.
그런 머리가 실질적으로 이제, 어, 돌아가야지만 모발이 굵고 탄력이 있고, 어, 건강한 모발로 이제 찾는 건데, 그렇게 하려면 색깔은 무조건 좀 어둡게 하셔야 된다.
그럼 그냥 블랙으로 할까요?
블랙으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이쁠 것 같은데, 홈케어로 저희 시술을 받고 나면 오늘 들어가는 멜라닌 염색제가 이제 복구에 쓰이거든요.
네.
그걸 또 판매를 해요.
음,
그래서 고객님은 그냥 블랙 오 번 자기 모발색 하나만 구입을 하셔가지고 보이는 데만 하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그게 저,
일반 염색이랑 달라요.
그게 저도 편할 것 같아요.
편한, 막 섞고 하는 것보다 브라운 또 섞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지금 녹은 머리가 조금 있을 거거든요.
저한테 복구를 하면 너무 이렇게 달라붙는 게 좀 싫거든요. 머리도 되게 얇고.
지금은 탈색을 여러 번 했기 때문에 더 달라붙어 있어요. 모발이 얇아져 있기 때문에 압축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 모발을 더 두껍게 팽창을 시켜가지고 실질적으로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두꺼, 두께감이 달라요.
음,
그러면 그 두께감으로 인해 가지고 좀 풍성해 보이고 힘이 있으니까 볼륨감이 오히려 더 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반 매직은 이런 데서 곱슬 처리한다고 이렇게 딱딱 붙게끔 펴잖아요.
네.
그럼 뭐 이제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고객님 그런 거는 염려를 안 하셔도 되는데, 앞 라인 부분이라든지 뒷라인 부분에 조금 과도하게 색을 빼면서 좀 손상이 좀 태워버렸다.
음,
네, 머리를 감아봐야 알겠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너무 위험하잖아요. 지금 머리 감을 때마다 뚝뚝뚝 끊어지는 것 같고 막 늘어나고 하니까 안 마르고 뭔가 찐득찐득한 느낌이 들고 그렇죠.
예, 예. 네. 머리도 안 말라요. 음, 네.
어.
네, 되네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모발을 굵게 형성시키고 탄력을 주고 힘있고 또
어떻게, <laughs> 네. 좀 이렇게, 음, 어떻게 정상적으로 머리가 좀 될 수 있게 <laughs> 좀 해주세요.
어. 지금 감았을 땐 딱 어떤 느낌이에요? 감았을 때.
감으면, 감으면요?
네. 공포스럽나요? 그 정도인가요?
이렇게 일단 마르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말리면서 이렇게 뭐를 헤어 제품을 바르지 않으면 일단 여기 그냥 들어가서 그냥 그대로 있는 상태거든요.
있는 상태고, 어,
예, 그래서 말리면서 계속 발라줘야 되더라고요.
어,
그래야 조금 뭔가 이렇게 손이 들어가서 여기 안에도 말릴 수 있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 어. 원하는 것도 있을까요? 여러 가지?
아니요.
없어요? 응, 알겠습니다. 세 번, 탈색 세 번 정도 시도를 해가지고요.
네.
어, 지금 이제 애쉬 계열로 지금 하시려다가 아, 실패를 하고 지금 다시 오셨는데 머리 상태 한번 볼게요. 탈색 세 번 한 모발 같은 경우에는 뿌리에서부터 지금 이제 녹은 상태가 보이고요. 그리고 흰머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흰머리를 커버하기 위해서 탈색을 진행을 했는데 오히려 검은 머리하고 흰머리하고 아직까지 분포가 오십 퍼센트 높기 때문에 뭐 백발로 해도 흰머리는 표가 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보이나요?
네.
어때요?
신기하네요.
시간 전체 어, 전체 안 만져봐라.
신기해.
아까 원하는 머릿결 됐는지.
어, 손이 들어가요.
근데 끝이 약간만, 약간 끝은 이래도 그죠?
네.
두께감이라든지 단단함이 이제 다 회복이 됐나요? 어땠나요?
음, 네.
마음에 들어요?
네. 뭐 다른 거 샴푸만 하고 뭐 트리트먼트나 그런 건 안 하고 하는 거죠.
과감하게 한번. 우리 고객님들 말로는 저희가 샴푸나 이 제품들이 특수화되어 있거든. 이 케어를 하고 나서 일반 샴푸를 쓰면 금방 푸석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음, 음,
유지를 좀 멀리 있으니까 오랫동안 하시려면 우리 샴푸, 트리트먼트 두 개만 써주셔도 이 관리 비용이 한번 빠져요.
음,
그 정도 좋습니다. 이건 이미 이제 제품은 그냥 검증이 됐어요.
음,
고객님들, 제가 좋다는 게 아니라 고객님들한테 이미 검증된 제품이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비싸다 하더라도 짧잖아, 지금 머리가.
네.
좀 길렀으면 좋겠는데 트리트먼트는 고객님은 한 일 년 이상 쓰세요. 제가 용량을 많게 압축을 시켜놔서 소량으로 쓰시면 되고, 샴푸는 석 달에 한 번씩 이제 바꿔주시면 돼요.
음, 음,
왜냐하면 용량이 칠백 밀리리터면 석 달 정도는 쓰세요.
음, 네, 네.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샴푸만으로도 굉장히 머리가 부드럽고 다르다라는 게 힘이 있어진다는 게 느껴지시고, 그리고 숱도 예전에 비해서 좀 많이 없어졌다는 느낌 들죠?
음, 음, 네,
위에가 조금 비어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을 이제 저희 샴푸가 두피 케어까지 다 되기 때문에, 일반 두피 케어는 케어가 되는 샴푸 같은 경우는 알칼리입니다.
음,
그래서 모발이 금방 거칠어지지만 우리는 특수한 미세 전류까지 들어가 있는 샴푸이기 때문에요.
샴푸요?
네, 네, 마술처럼 한 번만 딱 써보시면요 효과가 딱 틀려요.
음,
아, 그냥 첫날에 딱 느껴지셔요.
음.
일반 샴푸랑 다르다는 게. 그게 이제, 어, 달라요. 자, 그래도 요렇게. 예.
해서 지금 이제 파망떼 세븐케어 중에서 다섯 가지만 작업을 한 거고, 지금 두, 두 가지 작업 이제 매직 작업 곱슬 조금 펴고, 근데 거의 다 잡혔죠, 그죠?
음.
한 번 더 잡고 이제 광택 내는 거, 그리고 고객님 집에서 머리 감으면 이 검은 물이 뚝뚝 안 떨어져야 되거든. 어, 그렇게끔 저희가 또 처리를 해드릴 거예요.
음.
자, 마지막 작업하고 들어올게요.
네. 네.
음.
음.
우리 그 탈색하는데 얼마 들었죠? 한 삼, 사십 안 들었나?
삼십만 원 들었죠.
넘게 들었죠. 그 이상의 비용을 회복하려면 들어야 되는데, 그래도 뭐 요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뭐 두 번, 세 번 관리 안 받아도 고객님 그냥 일반 머리처럼 다니실 수가 있는데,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또 악성 곱슬이더라고, 앞쪽이.
음. 네, 앞에가.
그래서 친정에 오실 때마다 세없결 들려주셔가지고 교정해가지고 결을 또 한 번 더 다듬으면 좋아요.
음.
일 년에 한 번, 두 번 오세요.
두세 번 와요.
두세 번 오면은 두세 번까지는 아니고 일 년에 두 번 정도만 관리하시면 돼요.
음, 네.
오실 때마다 오셔가지고 관리를 하세요. 우리 제품은 다 처음에 안 팔았거든. 근데 복구하고 신기한 거야.
음.
머리 감아보면 감아볼수록. 그리고 내가 한 번씩 우리 거를 이제 샘플로 쓱쓱쓱 주면
네.
고객님들이 여기 있는 제품을 저희가 다 팔거든요. 우리 시술하는 제품을 다 팔거든요.
음.
팔아라 아니면 달라 막 이런 게 너무 많은 요청이, 와, 제품 팔면은 이건 나중에 다 갖다 써보면 뭐 복구 이거 하러 오겠나 이런 걱정을 처음에 했거든.
네.
<laughs> 근데 이제 전문가처럼 이렇게 또 하지는 못하잖아.
그쵸. 음.
홈케어용으로 너무 좋아하는 거야.
음.
네이버에 치시면 또 구입 가능하세요.
아, 그래요?
네, 가능하고, 고객님 흰머리 많죠?
음. 네.
오 번 하나 딱 사가지고 가셔가지고 그거 한 여섯 번 정도 쓸 수 있거든요.
음. 음.
한 개로.
음.
작은 거 하나 사가지고 써보셨다가 이제 아, 나 네이버에서 살 수 있어요.
그것도 다 네, 네이버에서 살 수 있어요? 음.
또 앞머리 곱슬이 엄청 지저분했는데 이게 이제 정리가 좀 이제 나름 되니까. 복구라는 건 알고 있었어요?
아니요, 저 뭐지? 그냥 탈색머리 뭐 이렇게도 치니까 여기가 나오고, 어, 뭐 톤 다운 뭐 이렇게 쳐도 여기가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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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망쳐봐야 저희 같은 곳을 아니까.
음, 망친 머리를 들고 와야 되는 <laughs> 곳인가 봐요.
근데 망치고 결이 좋아지면 이제 다른 케어 못 받고 요 케어만 이제 받으러 오세요, 고객님들이.
음. 뭐, 머릿결이 좋아져도 뭐 일 년에 한, 한 두 번 정도는 받아도 좋겠어요.
네네네. 그 정도만 받으시면 돼요.
음,
다 그렇게 해가 오세요.
음,
요즘에는 뭐 이런 디자인보다는 결을 많이 또 생각을 하시더라고, 고객님들이.
맞아요.
몽디 몽디 들어라. 자꾸 짖지 말고. 우리는 또 서울 단골 고객님들 많아요.
음, 보니까 멀리서도 엄청 많이, 음, 음,
<laughs> 멀리서 다 알고 보면 멀리서 다 앉아있어.
진짜 좋게 잘 해주는 데를 찾아다니는 것 같아요.
네.
음, 아무리 멀어도,
음. 멀어도 고, 요즘에는 시간 들여가지고 어차피 미용실 가면 반나절 걸리잖아, 그죠?
음, 음,
오셔가지고. 근데 우리가 유지력이 또 조금 길어요.
음,
그래서 고객님들이 돈이 아깝다 생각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오셔가지고 리턴 주기가 오 개월에서 육 개월에 한 번씩.
음,
자주 좀 예민하신 분들, 오시는 분들이야 삼 개월에 한 번.
음,
그는 이제 완전 악성곱슬 있잖아요.
음, 음,
조금이라도 올라오면 못 참는 거. 그런 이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좀 자주 오시면 삼 개월에 한 번. 왜 결이 이제 밑에 결이 받쳐주니까요.
음.
이게 일반 클리닉인 것처럼 금방 없어지지 않아요.
신기하네요.
신기하죠?
음,
그리고 집에서도 팁을 하나 드리자면 가장 중요한 거, 드라이 바람으로 찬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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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뜨거운 바람으로 바짝 말려주시면 훨씬 더 머리가 반짝거리고 하루 종일 이쁘게 좀 탄탄하게 다니실 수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말리는 거를 좀 신경을 써달라.
음, 음,
어, 그럼 드라이 안 넣으셔도 돼요.
음,
지금 기장감이 조금 어두, 어중간해서 끝부분이 좀 안 이쁘면 살짝 드라이 넣으셔도 되는데, 물기가 아예 없이 어, 다 우리처럼 그렇게 딱 말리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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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말려 가지고. 음,
그럼 어느 정도 끝나인 부분 이제 커트 정리 한번 싹 하고 하면은 굳이 뭐 손질 안 하셔도 될 거예요.
네,
말리기만 잘 말려주시면 돼요. 앞머리가 이렇게 쫙 벌어지는 가마다, 그죠?
네.
그래서 이런 앞가마 같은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앞머리 내라 내지 마라.
내지 마라.
아, 그래서 많이 들었죠? 안 내야 돼요. 힘들어, 힘들어. 모양도 안 나고.
맞아요. 그냥 그때뿐인.
그때뿐이야.
음,
어. 이래 전문가가 해도 힘든데. 아, 한번 만져보세요. 전체적으로.
음.
어, 괜찮죠?
신- 진짜 신기해.
신기해요?
음.
바짝 말려가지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드라이 하세요. 드라이 해가 이쁘게 다니세요.
아, 네. 네.
옆에는 또 제주도에서 오신 단골 고객님. 옆에 제주도에서 우리 단골 고객님.
비행기 타고 오시네.
어, 비행기 타고 오세요. 거의 다 앉아서 전부 다 비행기 타고. <laughs> 신기하다.